오늘 시간이 늦었지만 잠깐이라도 킹오브를 해볼까요? 어, 판냐맨. 응? 재수없는 승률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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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하면 돼. 부담 갖지 말어. 자, 부담 갖지 맙시다. 부담 no no요. 아, 고로는 얼어 죽어. 나 타쿠마 좀 해볼까? 아, 나 저기 생각 중인데 내가 타쿠마를 하면은 큰일 날 것 같거든? 근데 타쿠마 캐릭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조심해. 오. 아, 저놈의 카 진짜. 아, 짜증나. 아, 나이스! 어디 뒤질라고 구르고 자빠지고 있어. 아하, 나이스 엇발. 쇼! <laughs> 아, 나이스! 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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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이고, 아이, 키 아까워. 뭐, 뭐. 성냥탄하게 해봐. 성냥탄 해봐. 야. 성냥탄 해봐. 성냥탄하게? 아이고! 나이스. 안 통해. 뭐. 아, 진짜 오게. 헤, 밑발. 헛점프 밑발 통하냐고! 뭐하냐고! 아, 씨부랑! 하, 나 시간을 너무. 아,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. 아, 너무 어지럽다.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! 뭐하냐? 아우, 나 왜 이래, 쟤. 자, 왜? 아우, 저 카 진짜. 뒤질라고, 진짜. 아, 야, 싫어. 아우, 제가 이기냐고! 아우, 정말. 나이스! 아이고, 씨. 아, 나 진짜. 아, 괜찮아. 클 수 있어.
아, 나 미치겠네. 아, 기가 너무 많아서 신대고 있었어. 멋있잖아, 그지? 별것도 아니구만. 아, 아, 나이스. 뭐, 뭐, 기 터트린 거 봐. 응? 아우, 애들이 정말 더럽. 아우, 나 뭐 이거 막 당하냐고. 와, 이거! 자, 괜찮아, 여러분. 괜찮, 괜찮. 괜찮아졌어. 그냥 교 해볼까? 그냥 교 좋은 것 같아. 내가 며칠 전에 보니까 그냥 교가 좋은 것 같더라고. 아유, 우리아가 돼. 이하 좋은 것 같아. 아, 아니, 그 아직 교회 운용을 좀 알아야겠다. 이세테아르. 아, 이것이다! 아, 이야, 야, 이야 좋은데? 오, 좋은데? 안 되겠어. 내가 교 좀 파봐야겠는데? 노말 쿄. 아, 그냥 쿄. 요거, 요거. 오린가 하마타스 요거만 좀 잘. 아이씨. 어허. 아우, 정말. 아이씨, 괜찮아. 괜찮아. 이게 하, 하, 할만해. 성냥탄, 뭔 성냥탄이야. 죽어, 그냥, 어? 아! 아하. 뭐하냐? 뭐하냐? 뭐, 카하게? 카? 성냥탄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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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? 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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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<laughs> 아이, 좋은데?
아, 나 진짜! 이거 너무 억울해! 너 너무 억울하지 않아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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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괜찮아. 뭐, 이, 에너지 요만큼 남았는데, 그냥 이제. 이거 지면 말도 안 되지, 지면. 말도 안 되지. 조심해. 잡히지 말자. 자, 쇼하지 말자. 잡히지 말자. 시사. 아우, 미치겠네. 잠깐만. 아이, 어디 그냥 잡으려고 자빠지고 있어. 뒤지라고. 뭐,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싸! <laughs> 예, 한 판 이겼어. 나이스. 같지도 않은 게 뒤질라고 그냥. 나 얘 이겨야겠어. 아우, 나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. 방금. 아우, 이효리 하는 거 봐. 어, 재수없어. 얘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 않거든? 타쿠마 자꾸 막 콤보도 삥내고. 아, 정말 더럽게 많이 당해. 아, 이야 좋네. 아이씨. 아, 정말. 아이씨. 아, 진짜 저거 진짜 사기야. 괜찮아. 뭐하니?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아, 정말. 아씨.
아, 열받아. 아. 아우, 정말. 아, 정말, 뭐야, 이게. 여러분, 괜찮아, 괜찮아. 나 믿지? 승리를 위한 주캐 한번 가볼까요? 자, 집중합니다. 아이씨, 진짜 죽여버려. 아, 진짜 죽여버려. 아, 제가 이겨. 와, 내가 이겼다, 이거 솔직히. 아니, 솔직히 내가 이겨. 아이씨, 오케이. 좋았어. 레버가 지금 잘 안 움직여. 아, 이거 왜 돼? 아, 이거 안 했어. 나 이거 안 했다고. 아이씨. 아이씨. 여러분, 괜찮아. 조금만, 조금만. 기 터뜨렸어, 지다. 나이스! 아, 멋있다. 이길 수 있어. 이거 잡아야 돼, 이 판. 나이스, 반동 삼 단 길이. 그렇지! 아, 그렇지! 아, 멋있어.
오! 와우! 반야맨. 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아, 이제 스, 승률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센 느낌이 아니야. 생각보다 그렇게 센 느낌 아니야. 이길 수 있어. 잡아, 잡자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나 마, 막았다고! 아, 이게 지금. 아, 짜증나게 하고 있어. 걔 진짜 진짜 이상한 줄. 뒤졌어. 아, 진짜, 씨.
死んでください。光が。
음, 알겠어. 어, 알겠어, 알겠어. 아, 그런 스타일이었구먼. 수고. 아, 이게. 아, 짜증. 아, 왜 이렇게 열받지? 이 자식이 다섯 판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. 그러면 안 돼. 알겠어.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돼야지. 응? 최선을 다해야지. 그러면 안 돼. 아이씨. 그러면 안 돼. 음, 수고했어요. 설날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